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한강이 보인다. 분양가 소문과 다르다. 이런 내용으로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한강이 보이는 주상복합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전매 제한 3년, 거주 의무 3년, 재당첨 제한 10년이 된다. 그래서 여기가 바로 용산 호반 서밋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바로 여기 1호선 용산역, 다음 4호선 신용산, 그래서 300m 정도 도보 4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용산공원 정비구역, 국립중앙박물관, 또 여기 한강초, 이렇게 해서 여러모로 잘 갖춰준 도시가 되겠습니다. 용산국제업무지구 예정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효창공원 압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GTX-A 예정, 운정 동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앞으로 계속 우리나라 최고의 입지가 될 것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GTX-B 예정, 인천대 입구에서 마석까지 이렇게 되겠습니다. 용산 정비장 전면 1구역, 그 다음 아세아 아파트 특별계획구역이 되겠고, 용산 세무서, 용산공원 정비구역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LS 용산 타워가 있고, 아모레 퍼시픽, 그 다음 용산 우체국 등 아주 최고의 입지가 되겠습니다. 더 계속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전용 84, 40세대, 전용 105, 40세대, 전용 122, 10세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보면요, 이렇게 일반 기관 추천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한강로 2가 210의 1번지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래서 여기가 7일에서 14일로 모집 공고가 바꿔졌습니다. 14일 금요일 날 나온다. 그렇게 여러분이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여기에 보면 이렇게 여기가 바로 용산 호반서밋이 되고, 여기 아파트 있습니다. 여기 한강로 3가 용산 시티 파크 1단지가 있는데, 여기에 보니까 여기가 17년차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2007년 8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 2022년 9월 26일 24억을 이렇게 찍었습니다. 타입은 147A 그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에 아파트 괜찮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산다고 하면 어떻게 용산의 최고 입지가 되고 괜찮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한번 분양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84A가 20, 84B가 20, 105A가 18, 105B가 22, 122가 10, 합해서 90세대인데요. 그러면 여기 84 이렇게 되는데 평수는 25.48평, 분양 면적 36.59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평당 4,500을 지금 예상합니다. 6,500, 6,000 그렇게 말이 많이 나오는데 5,000, 평당 5,000보다 밑에인 지금 4,500을 내다보고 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이렇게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괜찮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60에서 85는 추첨 30%가 있습니다. 85 초과 추첨 20%가 있습니다. 투기과열 지구가 되겠죠. 용산 호반 서밋은 투기과열 지구로서 추첨 30%, 85 초과에서는 추첨 20%가 되는데요. 점수가 안 좋은 사람들은 추첨제 노려볼 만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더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추첨 30%, 추첨 20% 있으니까 괜찮을 걸로 됩니다. 여기는 5구역 도시정비형 재개발 사업이다. 신용산역 역세권 국제빌딩 주변이 되겠다. 그래서 39층 한 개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거 복합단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렇게 84A가 20, 84B가 여기 20, 105 18, 105B 22, 122 10. 그래서 90세대를 일반 분양하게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한 개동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동주택 18에서 39, 오피스텔 9에서 15, 오피스 4에서 여기 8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보시고 한번 잘 한번 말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새로운 용산 그 중심에 호반 서밋이 있다. 그래서 쿼드러플 역세권이 되겠습니다. 신용산역 4호선, 용산역 1호선, 경의중앙선과 GTX-B 노선 예정으로 되어 있죠. 쾌속교통망이다. 한강대로, 강변북로, 올림픽대로 인접해 있다. 그래서 용산 정비창 예정이죠. 용산 국제업무지구 예정, 용산 철도병원 예정, GTX-B 예정. 그래서 앞으로 훨씬 좋아진다.
그래서 원스톱 라이프가 되겠습니다. 이마트, CGV, 면세점, 용산 역사박물관 등 다양하죠. 또 한강초, 그래서 도보 가능하다. 힐링 라이프다. 서빙고, 근린공원, 용산 파크웨이 등 아주 좋은 그런 힐링 라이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랜드마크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주거로도 투자로도 높은 오피스텔도 있습니다. 그래서 77실 중 일반 분양이 49실이 되겠습니다. 오피스텔도 노려볼 만하다. 그래서 여기 오피스, 그래서 22실 오피스도 이렇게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용산 호반 서밋, 이렇게 LS 용산타워, 용산철도병원 부지 등 여러모로 괜찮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용산역에서 서울 각 곳에 이렇게 가깝게 뻗어 있는 곳이 용산 호반 서밋 에이디션이 되겠습니다. 전매 제한 3년, 실거주 의무 3년, 중도금은 후불제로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피스텔은 규제지역 내 107 이하 전매 가능하다. 업무시설 해당 전매 가능하다. 그래서 입주자 모집 공고가 7월 7일에서 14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나오면 여러분에게 즉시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우리나라 최고의 용산 호반 써밋 에이디션이 되겠습니다. 경쟁률이 상당히 셀 걸로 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 행복과 행운이 찾아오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